안녕하세요. 네, 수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스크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오늘 보여드릴 어, 생선은 진짜 생소하실 거예요. 어, 거제도에서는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되는 고기인데, 이게 수온 상승으로 음, 한 마리가 이제 잡혀 들어오기 잡혀 들어왔어요. 야, 진짜. 어, 잠깐만. 야, 보세요. 와, 이거 뭔지 아시죠? 넙치농어. 넙치농어입니다. 잠깐만요. 와. 자, 이거 약 일 점 오 킬로그램 나가는데 제가 먹을 겁니다. 어이구. 야, 진짜 힘이 세네. 잡아야 돼. 고기 스트레스 받. 썸네일. 자, 손질해 보겠습니다. 농어 종류는 시메 시킬 때 여기 요 아가미 쪽에 있는 이 날카로운 치 때문에 이렇게 식히십시오. 지느러미 접고 눈과 눈 사이를 찌르면서, 자, 계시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벤자리만 하실 거예요? 네. 일 킬로그램 해드릴까요? 몇 분 드실 건데요? 아, 식당에서 드시고 가실 거죠? 네, 거기 바로 앞에 식당이고요. 네, 계산하고 앉아 계시면 제가 해서 갖다 드릴 거예요. 키로에 사만 원. 이거는 청돔. 청돔입니다. 청돔. 이것도 같이 먹어야지.
물이 왜 이렇게 넘쳤어요? 저거 잘 들렸나? 저거 좀 넣으면 돼. 네.
빵 이 킬로그램 삼백.
음, 아. 잠깐만. 사장님한테 물어보신다. 맞다. 문자 받았네. 네, 여름에 전어가
조금 달아요. 그리고 새꼬시나 이런 거는 좀 부드럽죠. 아무래도
큰 전어는
팔로우를 많이 하네요. 누가 나한테 팔로우 추천해달라고 해요. 하나도 없었는데 조금 기다렸다니까. 근데 광고는 광고하죠. 거소하는 거지. 팔로우가 뭐, 뭐, 아니 그거 하는데 광고해놨잖아요. 차 자연산 감성도. 그럼 어떻게 해요?
차 감성도, 차 자연산 이런 식으로 해야지.
어.
사람 하나 다르게 다
아니 그래서 괜찮아요.
따뜻하게 먹고 빠지고 다 하는 왜 그래야 사람이 그거 다 모르.
그래서 내가 저번에 뭐 일본에 그랬거든요. 갑자기 정들더라고.
그래서 그래, 그래 누르면 배신물 그 상황이 하나도 안 있거든요. 그래, 그 누르면 빨리 그 배신물 하거든. 딱 자연산 탑도 그 인증 이게 그 누르면서 그 배신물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런 거 안 돼. 얼마나 딱 해야지. 사람들이 그냥 그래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그렇게 하면 아니지. 그래서 이게 뭐 나온다. 그래. 그래서 맞아. 거제도, 딱 거제도, 딱 거제도 맛집 이렇게
자, 이건 손질이 끝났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래, 그거 내가 정확하게 이게.
어, 바로.
아, 내 맞다, 내 맞다. 나 백 퍼센트 다
아니 언니가 더 잘하는데
백 퍼센트 다 사오겠다.
어우야, 밖에 바람이 이렇게 태풍 바람이 비싸냐? 싸늘하다, 야.
아니, 아니, 벤자리 드시려고 부산에서 퇴근하자마자 오신 거야. 부모님 모시고.
우리 집만 팔지. 아직까지 벤자리.
음, 음.
어?
자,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거 말고 또 뭘 또 먹을까?
평생, 평생 먹, 먹을까 말까 한가 물어요, 빨리.
이리 아저씨, 이거 말고 또 뭘 먹을까? 회 안 먹잖아.
이것만 하면 좀 부족하다.
이거 갖고는 부족하다.
아빠 더 뜯었지?
오물레가 아니고 나는 회 먹을 거거든? 근데 안 먹을 거잖아.
야, 이거 왜 이렇게 다 끼네? 꺼지네.
와, 살 봐.
꺼지는 게 아니라 원래
오,
안 아빠가 문제다.
맛있겠다. 야, 살이 엄청 맛있겠다, 이거.
그래, 노란 빛이 돌더라니까, 그래.
와, 찰지겠다.
아나 그런 거는 수아 언니한테 물어봐야지.
그다음 해라.
가은아, 그러면은
이거는 어? 다시 먹을 수 있을까 말까 한 고기이기 때문에 어? 불렀다 너가. 어? 니는, 니는 올 것 같더라 유민이.
오고도 남지.
<laughs> 야, 이 중, 주, 좋은 고기라 먹기가.
한라산이 있는데.
연락사 들고 갈까? 색깔은 어떻나?
색깔 봐라, 살 봐라. 엄청 맛있어 보인다. 그냥 가자.
혜성이, 혜성이도 전화가 왔는데 오늘 막 누나 방금 라면 라면 올려
오 분만 빨리 끓이면 전화하지.
라면 올려놨습니다. 이라.
아, 혜성이 오늘 안,
그래.
라, 라면 끓이갖고 아니 라면 혼자 젓가락 뜬다고.
나 같으면 쓰레기통에 버렸다. 어?
그래. 이거 평생 먹을 맛까 한
이름이 뭐라고 이거?
넙치농어.
넙치농어.
뭐 몰라, 어디 올려놨는데 다 글 보면 귀한 고기란다.
넙치 농어 뜨네 바로 저기서.
어.
나 회 뜨는 거 진짜 는 거 같아. 어. <laughs> 니보다 잘하자.
돌리는 거는 네가 낫지. 영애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수아 엄마 클래스 엄청 잘 쓰립니다. 수아 엄마. 수아 엄마, 예. 수아 엄마 쓰리주면 더 좋아하세요. 제가 안 쓰리는 것보다, 쓰리는 것보다 수아 엄마 쓰리주면 더 이쁩니다. 이렇게.
부담스럽게 뭘 찍습니까?
아니, 손님들이 네가 쓰리주면 그거 싫어할까봐 그러지. 한번 보여줘야지.
아이씨, 싫어하기는 한 번도 싫어하는 사람 못 봤는데.
아니, 뒤에 댓글도 안 좋은 소리 적을 수도 있잖아. 내가 안 쓰려주고 영상에는 내가 쓰려주는데.
아, 그래? 아,
봐, 이렇게 수아 엄마가 잘 쓰립니다. 자, 이제 주제로 넘어가서. 분명히 저 노란 도마 좀 갖다 줘. 뱃살 귀신이 있어갖고 뱃살을 잘 살려야 됩니다. 뱃살만, 뱃살만 노리는 귀신이 한 명 있거든요.
나는
누군지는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뱃살 귀신. 뱃살 귀신.
누구일까?
뱃살 귀신 왜 말을 안 하고 있노?
누구지?
뱃살 귀신.
누가, 누가 자꾸 뱃살을 노리지?
수아 엄마.
아닌데.
<laughs>
나는 아닌데.
뱃살만 커져갖고.
아닌데. 나 뱃살 많이 줄었는데. 나 이 킬로그램 빠졌어, 이틀 만에. 뭐지? 이, 이.
난 쪘다, 살이.
어, 나 빠졌어, 이 킬로그램. 이틀 만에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
됐다. 아, 살 좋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노란 살들고.
내가 볼 때는 역대급 회가 될 것 같다. 맛이 있을 것 같다. 맞지?
나는 벤자리가 더 맛있어. 기름이 질질하네. 맞다.
벤자리도 맛있지.
숭어가 한 마리 들어왔나? 아, 농어가 숭어.
자연산 농어.
숭어 없는데? 근데 누가
오, 이거 봐라, 유미야. 청돔에 기름 봐라.
오, 알이 있으네, 이거는 언니.
우와.
손 기다리고 있는데, 언니.
청돔이라고?
응, 청돔에 기름 봐라.
야, 아프다.
어,
때리지 마라.
맛있겠다, 이것도 맞지?
청도.
언니를 때려도 되나? 말로는 언니 언니 하고 두드려 패고 하는. 아, 아, 아프다.
이게 진짜 이거 이 한 접시는 다시 못 올, 못 온 접시 아이가. 어? 청돔에 <laughs> 넙치농어.
청도도 귀한 고기인가?
청돔은 귀한 고기, 어, 안 잡히지.
귀한 고기보다는 그냥 안 잡히니까.
잘. 잘 안 잡히지만 어차피 잡어다, 잡어.
응. 응.
니 집은 다 잡았다.
잡타야. 우리 집은 그냥 뭐 웬간한 건 다 잡어다.
돌돔도 잡은데 뭐.
돌돔 새끼는 잡어지 당연히.
아, 진짜 장미 같다.
아, 색깔은 진짜 이쁘네. 어?
그래, 장미 같다.
이것도 너무 잘 썰은 것 같다. 아, 실력이야. 일치 어쩌란다.
와, 살은 살은 일반 민농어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넙치농어 두 마리 들어와서 한 분, 한 분은 강원도에 강원도에 회를 엄청 좋아하시는 단골 손님께서 한 마리 가져가셨고, 한 마리는 제가 먹습니다. 두 마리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오면 좋을 텐데. 다음에 구해달라도 못 구해드릴 수 가능성이
뭐하지?
다금바리보다 구하기가 힘드니까 우리는, 우리 쪽에서는.
참 예쁘다.
혜성이 안 오긴 하더나?
<laughs> 라면 열심히 먹고 있을 건데 뭐.
응?
라면.
한 점은 먹어봐야지 이거. 평생 못 먹을 건데.
그러게.
예, 감사합니다.
그 가운데 빡빡 안 잘라도 되겠는데 그대로 하면 어.
어.
이 모양처럼 저도도 하나.
넙치 농어라서 그런지 농어의 엔가가 나옵니다. 지느러미 살. 참. 지느러미 살. 지느러미.
다나 호두 먹어. 호두 가자. 이거네. 아, 이거 앞에 이모. 내 친구도 하나 더.
나도 한 개만 줘. 김다은이가 드라마를 모르는구나.
전 재밌는 게 좋아요.
넌 아직 한참 멀었어.
아, 신인이 나오는 게 되겠네. 태양이.
야, 이거 근데 정말 맛있겠다. 시켰어, 영애씨.
요 아모기가 뭐고? 이거 여기 아모기 있는 거 그거가.
와이파이?
어.
어, 그 위에 있지. 작은 바리에서 나오는 그 빛깔이 나네. 어?
그래.
그 빛깔이, 아니 여기 여기 이 부분에.
너무 짭짤한데?
오늘, 오늘 많이 안 들어왔다. 스무 개밖에 안 들어왔다.
치킨 한 마리 시켜도 되죠? 통닭? 콜? 콜.
그럼 얘는
야,
이 남자 좋아하는 괜찮아 잘생겼어.
어?
어, 너무 좋아.
엄마 얼굴에 묻었어.
엄마 얼굴이 왜?
아, 빨리.
니 누구 엄마 닮았거든?
아, 알아요.
그럼 니, 니, 너가 엄마 못생겼다면 니도 못생겼는데? 괜찮겠나? 다운아.
아, 몰라. 엄마.
니도 이거 보나 제시카에 엄마도 이거 보는데.
후라이드 시킬게요.
네.
뭔데?
강아지 미용?
아, 요새 그거 보나? 내 동생 포메라니안 키우는데 자기가 미용을 한 거야, 사자컷으로.
아, 그래, 그래.
어, 몸통까지만, 몸통 요 앞발까지만 털 좀 길고 엉덩이 쪽에는 완전히 깎아갖고 사자 얼굴처럼 해놨는데 와, 진짜 잘했더라.
하면 되지. 그래, 그래. 이거 한다 하더라.
와, 미용실에서 자기가 직접 깔고 했는데 와.
그것도 귀여워.
포메라니안 사자컷이라고 인터넷 치면 나오거든, 가은아. 아니, 그것보다 훨씬 예뻐.
엄마도 그거 키우고 싶어.
내 방금 전에 블루푸드 사서 털어. 근데 털이 엄청
그래.
완성됐습니다. 아, 맛있겠다.
가라. 엄마 이거 참 차려보자.
음, 상 차려라.
이거 이게 사자컷이다.
감사합니다.
되는 거 아이가?
자, 건배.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술 안 하고. 아,
어,
먹어봐라 이거.
네.
다시 다시 먹을 수 있을까 없을까 모르는 술이다.
오, 세다.
아, 모르는 거다.
좀에 좀에 센데 향이야.
어, 이게 좀 센데도 맛있다.
야,
맛있으면서 세다. 이거 뭐
응.
한 삼십, 야, 한 삼십 분 숙성, 한 시간 됐지?
어떻게 설명해?
한 시간 숙성 됐지?
그 뭐지?
먹어봐.
그 핑크색 술 그 뭐지? 그
야,
이슬톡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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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바에서 파는 거.
크루저.
이미야,
아니 아니 아니.
와인?
완전 고소하다.
그 토닉이나 사이다 파는 거 뭐죠?
와, 종인아, 그거 아니다.
엄마, 나 키트 먹어도 돼?
그건 아닙니까?
그거는, 그거는 그거 성검이다.
레귤러 X.
엄마.
아, 엑스엑스.
여기 이렇게.
어.
어, 그 약간 그 맛
가족입니까?
어.
비슷한데. 어. X 엑스엑스.
와, 고소하다.
어.
맛있다.
그거랑 맛이 엄청 비슷하다.
어, 다은이는 이거 말고 요거 땡겨주라. 좀, 응, 혜성아.
해서 무봐라.
그냥 저, 저, 잠깐만.
해가, 해가 진짜 무슨 식감도 좋고 고소하지?
오, 식감 좋.
이거 맛있다.
오, 그, 어, 뱃살은 전부 다 그거다. 이 등살 좀 무라. 뱃살 다른 사람들도 좀 먹자. 다 먹기 못 자는데. 맨날 지금 문제다, 그거는 진짜. 말 안 해서 그렇지. 다 한 점밖에 없는 건데 이거 다 한 점씩은 먹어야 될까 이거. 자, 뱃살.
야, 맛있다.
자자, 현진이도 뱃살.
너무하네.
너무한 게 니가 너무한 거지.
맛있다.
그러면 안 돼. 다 같이 먹는데 니만 뱃살만 다 먹는 건가. 뱃살 먹어봐라.
식감이.
뱃살만 맛있어요?
쫄깃하네.
뱃살이 더 맛있는 부위.
아.
야, 뱃살은 무슨 왜 이런 너 식감이야.
아, 근데 등살도 식감이
와, 이 뱃살 먹어봐라. 다른 말이 없다. 필요 없다.
음.
음.
와, 맛있네.
질기지도 않고 입에서 탁탁 튕기네.
맛있다.
야, 맛있는 이유가 있네.
농어 중엔 최고로 친다더만 진짜 그럴만하네.
너무 맛있다 하면 안 된다. 또, 또, 그거 없어요, 그거 없어요. 계속 오는 사람들마다 그거 없어요, 그거 없어요 한다. <laughs>
근데 어, 없는 거라고 거기다 적었기다. 나도 막 십몇 년 장사하면서 처음 보는 고기인데, 처음 보는 게 아니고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먹었던 건데.
음.
원래 주산지가 제주도고 난데 난류상 오르네.
진짜 맛있네.
어, 저도, 저도 밑에 가는 나니까.
음, 이제 한라산 소주를 안 먹어보자.
와,
기름기도 없고 고소하면서 담백하네. 맛있네.
응?
와, 진짜 아니
쫄깃하고.
이렇게 봐.
너무 맛있는데 난 이게.
한라산 소주 먹거라.
응. 이게 뭐고 이거?
야,
묻었나? 묻었나?
아, 묻은 거다, 묻은 거.
어?
응? 자, 이제 한라산 소주.
뱃살 딱 먹는 순간 현진아 입에서 어 발이 입에서 춤을 춘다.
응.
탁탁탁탁 옆으로 뒤에 들었다. 맞지? 야,
탱탱해갖고.
맛있다 진짜.
나 이거 머스타드, 머스타드도 찍어 먹어.
나 농어 안 갔다.
그래, 농어 안 갔다니까 그래.
머스타드 찍어 먹어.
응.
왜? 뭐가 더 짠데? 니가 느껴.
이름만 넙치 농어 농어 까고.
근데 고소한 맛이 엄청 강하지?
어.
어?
그러니까 작은 발이하고 비슷하다 하잖아.
아.
작은 발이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어, 생김새는 그래. 아까 아침에 와서 벌써 보고 갔다.
맞나? 응.
아니 특이하게 꼬랑지가 일자야. <laughs>
와, 한라산.
신앙.
진하지?
좀 세다.
야.
이거는 약한 기다. 이거 말고 녹색병어 훨씬 세다.
더 세다.
근데 뱃살보다 등살이 훨씬 꼬시네.
응.
등살이 훨씬 고소해. 고소한 맛은.
음, 나 콜라, 나 콜라 타 먹어야지. 아우, 세다.
아, 맛있다.
야가 오.
확실히 이름 있는 고기는 다 이유가 있어. 맞지?
그래, 다 이유가 있어.
아, 양고기는 음, 이유가 있지.
청돔은 어디야? 청돔 안 먹어보자. 청돔은 어딘가?
청돔 여기에 청돔이다. 빨간 하는 거.
이게? 이게? 음, 청돔은.
청돔도 맛있을 기다. 아까 기름이 장난 아니더라.
안, 그래, 안 먹어보자.
청돔은 약간 모르다. 이거에 비해서는.
아 모르더라고?
아, 근데 괜찮은데, 언니야.
음.
아니, 이거에, 농어에 비해서는 약간 모르다.
이거에 비해서, 음. 청돔도 괜찮은데.
잡내도 없고
어.
어 근데
고소한 맛만 강하게 나네.
어, 더 맛 내보세요, 사장님.
이게 하, 냄새가 잡 비린내가 하나도 없네.
누나는 세가지고 콜라를 탔다.
아, 맛있다. 비린내 없지?
고소한 맛, 어, 고소한 맛이 많이 난다.
어.
비린내 한 개도 없다.
현진님 비린내 못 먹잖아.
나 그러니까 나 비린 비린 거는 딱 안 먹는데 어 이거는
근데
이 핸드폰 좀 내 얼굴에 튀, 튀겠는데, <laughs> 걸리겠는데. 핸드폰을 자꾸만 이래야 돼. <laughs> 어?
어 이거 진짜
간장에 그냥 와사비가 답이네 이거는.
아 요거 한번 먹어보자.
아니, 요 깻, 깻잎에 싸먹어봐라. <laughs> 엄마, 엄마 담은 깻잎에. 대성아, 진짜 맛있다.
음, 아, 먹어볼까요?
어. 엄마 담은 깻잎에.
그, 그 비, 그 회 올리고 비주얼 사진 좀 찍자. 맛있게 올려봐라.
알았다. 알았다. 있어봐라.
아, 맛있다.
아!
대포, 대포살 하나 올리고,
등살 하나 올리고,
장하나, 니도 좋아하잖아.
응. 등살 하나 올리고,
니 하나 먹어봐라. 네.
아니, 요거 와사비 올리고, 간장 좀 묻히고,
그 다음에, 있어봐라, 있어봐라.
초점이 안 잡히네.
간장 묻히고, 간장 좀 많이 묻히고,
간장이 안 묻히진다, 씨.
음,
그러고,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초장 넣고, 자, 찍는다.
응. 자.
내 더부모는 회 좋아하는 사람들 먹고 없거든.
오! 와, 죽인다, 이거. 가만 있어봐라. 와.
<laughs>
나는
너무 너무 오래 찍는 것 같아. 놀리는 것 같아. 이거 마무리하자.
어.
건배하고.
껌 빼고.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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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응.
좀 짠, 자, 어.
은지가 사실 꼭 건배는 하고 싶어 해.
<laughs> 딸아이가.
<laughs>
자, 건배.
건배,
건배!
예.
있나?
아, 너무 맛있다 오늘.
있나?
네, 했어요.
어, 어,
감사합니다.
니, 니 딸이잖아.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어, 진짜 맛있다.